자, 4월 1일 급등주 매매 관점 공유 한번 해볼 건데요. 수식에 관한 질문이나 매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싹이고요. 신호 잘 나왔죠. 빨, 주, 노, 선 위에 주가. 빨간 기둥 사이에 검정색 선 보이죠? 첫 번째 자리, 오늘 두 번째 자리에서 시세 줬죠. 21% 수익. 다음 파수. 빨간색만 잡히다가 빨, 빨, 주, 노 잡혔는데 선위로 주가 못 올라오죠. 패스. 그래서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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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노 나왔어요. 선위로 오늘 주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첫 번째 자리고 요 고점은 넘겠죠. 다음 토니모리. 요거는 여기도 빨, 주, 노 나왔지만 선위로 못 올라가죠. 그러다 다시 빨, 주, 노 잡히고 선위로 주가 여기 올라왔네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리에서 시세 좋네요. 35%. 다음 캡스톤 파트너스. 빨간색 신호가 안 보이죠? 요거는 30분봉 돌려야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보이네요. 바닥 잡아주고 바닥 위에 있는 신호만 보면 되겠죠. 빨, 주, 노. 선위로 주가 못 올라오죠. 그러다가 주, 노 나왔어요. 하지만 이 빨간 기둥 사이에 검정색 못 올라왔습니다. 패스. 주, 노, 주. 노란색 나와야지 선 위로 올라왔을 때 들어가는 겁니다. 다음 제이시스 메디칼. 빨간색만 쭉 잡히죠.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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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주, 노 나왔어요. 주, 노. 선 위로 주가 올라와있죠. 근데 이거 검정색 선이 살짝 못 미칩니다. 그렇다면 여기인데 기간이 너무 길어지죠. 아마 타점 여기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주, 노. 이 선 위로 주가 오늘 올라온 날 9,160원. 여기 고점을 잡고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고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자람테크놀로지. 이거는 주, 노, 선위로 올라오고 상한가 시세 주고 쭉 내려왔죠. 그다음 빨, 주, 노, 선위로 못 올라오고 빨, 주황색 신호 건너뛰었죠. 요 종목은 패스합니다.
매도 신호 발생.
다음 유일로보틱스 깔끔하게 나왔죠. 빨, 주, 노, 선 위로 주가 오늘 시세 20%. 다음 에이프로젠, 이거는 신호가 안 나왔죠.
빨, 노, 패스하고 빨, 주, 노, 선의로 주가. 여기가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나왔죠. 110%. 이제 빨간색만 잡히죠. 주, 노 나와야지 들어가는 겁니다. 다음 CCS. 요거는 이제 지지 저항으로 이제 매매하기 좋았죠. 지지 잘 받으면서 상승하고 있죠. 요 종목도 이제 빨, 주, 노 잡혔지만 선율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거 매매하신다고 하시면은 선율 주가 확실하게 올라갔을 때 매매하셔야 됩니다. 아마 요 수식이 있으신 분들은 단타 오늘 안 들어갔을 거예요. 빨, 주, 노 한 다음에 선율 주가 완전히 올라왔을 때 진행하는 겁니다. 이 선 아래에 있으면은 단타 자리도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자리도 안 좋았죠. 두 번째, 두 번째 자리네요.
매도 신호 발생.
다음 모아데이터. 빨간색만 이렇게 쭉 잡히죠. 빨, 빨, 빨. 그러다가 주, 노 나왔어요. 요 날이네요. 13일 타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리에서 시세 좋네요. 19%. 다음 링네트. 이것도 빨간 거를 찾으려면 30분봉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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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얘가 가장 최근 빨간색이네요. 예. 위에 떠있죠. 주, 노, 주, 노. 여기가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에서 시세 20%. 금양 그린파워. 예, 과거에서부터 볼게요. 빨, 빨, 주, 노. 얘가 첫 시세 자리네요. 3월 5일 선유로 주가 올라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시세 다 줬죠. <clears throat> 그러다가 빨, 주, 노 오늘 다시 잡혔죠. 15,000원 넘겠죠.
매도 신호 발생.
다음 글로벌 텍스프리. 요거는 이때부터 봐야겠네요. 빨, 빨, 주, 노, 선유로 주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여기가 네 번째 자리예요. 근데 빨간색 신호 다시 잡혔죠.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겠다는 거예요. 요건 좀 기간이 길어졌네요. 예.
주, 노 다시 잡혔어요. 상승 추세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거예요. 그레디언트 이거는 노란색 신호가 아직 안 나왔네요. 빨, 빨, 주 노란색 나오면 들어갑니다. 여기가 타점이네요. 빨, 주, 노, 선위로 주가. 빨간 기둥 사이 검은색 선 확실하게 보이죠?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에서 시세 22%. 경창산업, 예, 빨간색만 이렇게 잡히다가 주, 노, 선위로 주가 올라오는 거 찾아야죠. 요 날인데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은 되게 애매해요. 어쨌든 요 날만 선 위에 이렇게 주가 올라 있어가지고 이때가 첫 번째 자리, 오늘 두 번째 자리에서 시세 29%. 다음 LS 머티리얼즈, 요것도 오늘 첫 번째 자리죠. 빨주노, 얘는 꼭 관심 종목 담아두시고 매매하세요. 괜찮은 종목입니다. 이렇게 빨주노 잡혀도 선율 주가 못 올라오죠. 그러니까 쭉 하락하는 겁니다. 실시간 종목 몇 개 볼게요. 필옵틱스, 예, 주, 노, 요날 첫 번째 자리였는데 개미들 못하는 자리죠. 오늘 두 번째 자리였고요. 얘도 이제 일봉상 고점을 돌파해준 종목이라서 오늘 들어가도 괜찮았을 법한 자리예요. 아니면은 눌림목에서 들어가던가 세 번째나 네 번째 자리에서 시세 줄 것 같습니다. 체크해 두시고요. 그냥 KNR 시스템, 요것도 선위로 올라야지 매매합니다. 모니터랩, 얘는 자리 괜찮네요. 얘도 관심 종목 담아두시고 매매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빨, 주, 노 자리 잡히고 상한가 잡혀 들어갔잖아요. 세력들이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상한가 만들고 그러지 않습니다. 상승 추세 다시 처음부터 이어가려고 빨간색에서부터 쭉 올리고 있죠. 주황색, 노란색 신호 나오면은 진행하세요. 에이팩트, 얘도 신호가 나오긴 했는데 너무 길어졌네요. 저라면 매매 안 할 것 같아요.
매도 신호 발생.
우리산업, 얘도 기간이 기네요. 예, 빨, 주, 노, 선위로 주가 요날인데 다음날 시세를 주긴 했는데 기다리는 기간이 너무 길죠. 이게 수식을 바꾸고 나서 안전성은 좀 높아졌는데 기간이 조금 길어졌어요. 보통은 3일 이내로 이제 3, 4일 이내로 이제 상승하는 종목을 찾았었는데 이걸 바꾸고 나서 2주 정도 걸립니다. 종목 하나 회전하는데. 그래서 조금 안전성이 있죠. 매매하기도 쉽고. 그래서 이 기간을 조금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찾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뭐 2월, 네, 빨, 주, 노 첫 번째 자리죠. 빨간 기둥 사이 검은 선. 두 번째, 오늘 세 번째 자리죠. 16%.
매도 신호 발생.
S바이오메딕스, 예, 빨, 주, 주, 노. 여기가 첫 번째 자리네요. 두 번째 자리에서 시세 32%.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